안녕하십니까. 실시간 코딩 테스트 배틀 플랫폼을 발표하게 된 인하공업전문대학 컴퓨터정보공학과 이대준입니다. 먼저 코딩 배틀 프로젝트 발표 순서입니다. 첫 번째로 서론입니다. 서론에서는 연구 개발 배경에 대해 설명드리는 연구 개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프로젝트의 ERD를 설명드리고, 세 번째로 화면 구성에서는 크게 로그인, 대기방 목록, 대기방, in-game, 전적 검색 순으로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결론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연구 개발 배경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평소 코딩 테스트에 관심 있던 동기들과 함께 동아리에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을 개발해보자라는 생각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 동아리 부원들이 동기부여를 얻고 재미있게 활동하고자 게임 형식의 코딩 테스트 플랫폼이라는 아이디어로 구체화됐으며, 현재 코딩 배틀이라는 서비스가 개발되었습니다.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Frontend는 React로 개발하였고, 소켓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Zustand 라이브러리를 사용했고, React Query Caching 기능을 통해서 데이터를 caching하여 서버 API 요청을 줄여 서버의 부담을 줄이는 구조로 설계하였습니다. Backend 서버는 Spring Boot와 Docker, MySQL로 개발하였으며, Spring Boot는 클라이언트의 요청을 처리하는 비즈니스 logic과 logging, 보안 등 여러 기능이 있고, Docker는 독립적인 환경에서 채점을 수행할 수 있도록 구축되어 있으며, MySQL은 유저의 게임 결과와 유저의 정보 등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요청을 보내게 되면 서버는 요청을 처리하여 HTTP response로 응답하게 됩니다. 또한 클라이언트가 서버에 소켓 요청을 보내게 되면 서버는 요청을 처리하여 소켓 메시지로 응답하게 됩니다. 이때 서버는 PUB, SUB 구조로 동작하며, 예를 들어 방에 있는 유저가 메시지를 전송하면 서버는 이를 방 안에 있는 모든 유저들에게 메시지를 전송하는 형태로 동작하게 됩니다. 다음은 ERD입니다. ERD는 회원 권한, 언어, 제출 결과, 매칭 결과, 문제 난이도, 알고리즘과 같이 자주 변경되지 않는 상수 테이블을 만들었고, 회원, 제출, 문제가 저장되어 있으며, 전적 검색에 사용되는 매칭 전적 테이블이 있습니다. 화면 구성 도중 로그인입니다. 유저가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서버에 전송하게 되면 서버는 이를 확인하고 올바른 요청이라면 JWT 토큰을 발급하고, 클라이언트는 JWT를 쿠키에 저장하며 웹소켓을 서버와 연결하게 됩니다.
다음은 대기방 목록입니다. 먼저 입장할 방 정보를 서버에 전송하게 되고 서버는 유저가 방에 입장 가능한 상태인지를 판단합니다. 유저가 방에 입장 가능한 상태라면 방에 입장시킨 후 입장한 방의 정보를 유저에게 전송하게 되고 기존에 방에 입장해 있던 유저들에게 입장한 유저의 정보를 소켓으로 전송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입장한 유저는 해당 방을 구독하게 되고 후에 방에 입장한 유저의 정보나 채팅 등의 정보를 소켓으로 전송받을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다음은 대기방입니다. 대기방에서는 언어 변경, 준비, 채팅과 같은 기능을 수행할 수 있고 방의 변경 사항의 정보는 서버에서 소켓으로 전송받게 됩니다. 인게임 화면입니다. 게임이 진행 중인 화면에서 사용자가 코드를 입력하고 제출을 하게 되면 서버에서 채점을 하는 흐름입니다. 서버는 클라이언트에게서 받은 코드를 서버 폴더에 저장한 후 도커는 해당 서버 폴더를 바인딩하고 채점을 시작합니다. 채점 결과마다 서버에 전송하게 되고 서버는 채점 결과를 저장하고 소켓으로 클라이언트에게 전송하게 됩니다. 이로써 클라이언트는 실시간으로 채점 현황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은 전적 기록입니다. 유저가 진행한 전적을 확인할 수 있고 무한 스크롤 구현으로 사용자 UX를 개선하였으며 왼쪽의 통합 전적 확인으로 가시성 또한 확보하였습니다. 결론적으로 여러 사용자가 함께 코딩 테스트 문제를 풀며 코딩 테스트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코딩 배틀 플랫폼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사용자는 해당 플랫폼을 통해 흥미를 잃지 않고 알고리즘 학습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또한 알고리즘 대회 개최, 알고리즘 과목 평가 등 다른 분야에서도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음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